네, 안녕하세요. 네, 최수일입니다. 음. 저는 사교육걱정없는세상 수학 사교육 포럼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전공이 수학교육이고 그러다 보니까 수학교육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필 오늘 학생들이 많이 와가지고 어, 또 가슴이 좀 아픕니다. 예. 금년 전반기에 가장 그 수학계 이슈는 어, 기하, 벡터 수능 제외 사건이었습니다. 수학자나 수학교사들은 입시나 교육에서 수학의 비중이 줄어드는 것을 당연히 싫어합니다. 어, 반기할 리가 없겠죠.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뭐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더더욱이 요즘에는 사 차 산업혁명, 뭐 인공지능, 알파고 뭐 이런 것들을 거론하면 수학계가 하는 말이 다 설득력 있게 시민들의 가슴에 파고듭니다. 미적분도 모자라서 기하 벡터까지 수능에 넣자는 말에 지각 있는 시민들 그리고 어, 많은 지식인들도 거들었습니다. 우리 단체 회원들도 어, 저에게 왜 단체가 기하를 수능에서 제외한다고 주장하는지에 대해서 거듭 물었습니다. 여기서 오해는 어, 수능에서 제외해야 한다는 주장, 에, 에, <clears throat> 수능에서 기하가 제외되는 것과 그 다음에 고등학교에서 안 가르치는 것을 동일시하는 겁니다. 십 년 전에는 수능 과목이 아닌 경우 안 가르칠 수도 있었, 있습니다. 성인들은 수능에서 제외되면 빠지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그 사이 입시 환경이 큰 변화가 있었죠. 지금 아다시피 수시 모집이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시 모집은 수능이 아니고 수업을 가지고 평가를 하게 됩니다. 수업의 질이 높아졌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수능보다는 수업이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수능 과목이 아니더라도 학교는 기하는 학교에서 잘 가르쳐질 것입니다. 기하가 빠져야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이런 미적분이나 기하보다 더 중요한 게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얼마나 많이 가르치고 집어넣어야 하는 것보다 어떻게 가르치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아까 학생 중에 기억이 잘 안 나, 누군지 세 명 중에 누구 하나가 어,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가르치는 거 제발 어, 쓸모 있는 걸 가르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제대로 가르쳐달라 그런 얘기였습니다. 어, 바로 그겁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에게도 미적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어, 기하도 육 학년 정도에게 가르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배운 미적분이나 기하를 써먹을 데가 없다는 겁니다. 써먹을 수 없다는 말은 쓸모가 없다는 말이죠. 어, 이 쓸모없는 교육이라는 겁니다. 어, 한국의 수학, 수학교육은 수학을 쓸모없게 만드는 교육이란 측면에서 반성을 해야 합니다.
제대로 가르치는 것이 효과적이면 말할 나위가 없겠죠. 고등학교에서 다루는 미적분이나 기하는 그야말로 수박 겉핥기식입니다. 저는 우리나라 수학교육에서 정의적인 영역의 성취가 너무 낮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국제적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 수학 점수는 높지만 수학에 대한 흥미나 호기심이 없다는 거, 수능에서 일 등급을 받았지만 수학을 싫어한다는 거, 이런 아이러니가 한국의 수학교육의 현 주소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풀어야 될 가장 시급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수학을 싫어하는 학생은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기 어렵습니다. 국제적으로는 인공지능 시대를 맞아서 앞으로 급변하는 사회에서 새로 생겨나는 직업의 팔십 퍼센트가 수학을 기반으로 하며, 실제로 미국에서는 수학을 전공한 사람들의 진로가 월가를 비롯한 금융계는 물론 컴퓨터 소프트웨어, 빅데이터 분석 등 각계각층으로 뻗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로 좁혀지면 전혀 다른 얘기가 됩니다. 우리나라 수학 전공자들은 졸업 후에 미국과 같이 잘 풀리는 경우가 점차 늘어나고는 있지만 아직은 극히 미미한 수준에 불과합니다. 아직까지 대부분의 수학과 졸업생들은 학원 강사가 대부분이라고 봐야 합니다. 우리나라 수학 전공자가 아직 각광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선진국 아이들보다 수학 점수도 높은데 왜 좋은 직업을 갖지 못할까요? 한국 기업이나 국제적인 기업에서 왜 한국의 수학과 출신을 뽑지 않는 걸까요? 우리나라에서 수학교육 받은 아이들이 상위권이라도 그 능력이 별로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수학의 중요성을 몰라서 하는 말은 아닙니다. 쓸모없게 배우는 것만은 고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 지난 이십 년 이상 수능 시험 범위와 시험 문제가 정상적인 학교 교육과정 운영으로 대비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규 교육과정, 교육과정에 방과 후 교육활동까지 생겼습니다. 그것으로도 대비가 안 되니까 모두가 사교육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순을 해결하지 않고 시험 범위나 가르치는 내용 타령만 하는 것은 눈앞에 낭떠러지가 보이는데 거기로 아이들을 몰아넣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최근에 국제적인 수학교육 정책 핵심 용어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Less is more. 영어가 잘 안 되죠. Less is more. 무슨 뜻입니까? 이 말의 해석은 덜 가르치고 더 공부하게 만들자. 조금만 가르쳐서 제대로 공부하게 만들자, 이런 겁니다. 내용은 다소 줄이더라도 역량 있게 가르치면 쓸모가 더 커진다는 것입니다.
수능을 대비하는 수학 내용이 너무 많아서 한 학기에 두 과목씩 배우는 현실에서는 깊이 있는 수학 공부 경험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용보다는 제대로 공부하는 방법, 아이의 역량을 끌어낼 수 있게 가르치는 방법을 고민하자는 것입니다. 수학을 수학답게 가르치자는 것이지 쉬운 것만 가르치자, 적게 가르치자, 그냥 수학 내용만 줄이자, 그런 것은 절대 아닙니다. 기왕 발표된 이천이십이 년 수능은 놔두더라도 이천이십삼 년 수능부터는 기하는 물론 일반 선택 과목도 수능에서 제외하자는 정책적 결정을 하는 것이 중학교 이 학년 이하 어린 학생부터 학생들과 학부모를 돕는 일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는 것은 수능 시험이 아니고 깊이 있는 수학 수업으로 가능한 것이며 교육과정의 정상적인 운영을 방해하는 모든 정책을 다시는 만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